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삼월, 사월 이렇게 두 달간 진행했던 리뷰 이벤트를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드라이기, 에센스,
매직기.
매직기 이렇게 세 개를 총 세 분한테 드리는 이벤트를 해드릴 건데, 오늘 이제 총 백, 총 이제 총 백육십구 명,
육십구요. 백육십구 개.
백육십구 개의 리뷰가 달렸어요. 그래서 이 백육십구 분의 이제 성함을 종이에다가 써가지고 여기 추첨통에다가 넣어서 저희가 추첨을 세 분을 해드릴 거예요. 공정한 추첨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왜? <laughs>
많은 분들이 리뷰를 남겨주셨는데 네이버에서는 성함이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저희가 쓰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면 고객님, 어떤 고객님이 남겨주셨는지 성함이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성함을 이제 한 분 한 분 백육십구 분을 적는 <laughs> 과정을 <laughs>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시작해주세요.
네.
아, 어? 아, 그냥, 그냥
고객님, 저희 이거 리뷰 이벤트 오늘 추첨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공정한 이벤트 추첨을 위해서 고객님이 하나 뽑아주세요.
네.
고객님 것도 여기 있어요.
아, 네.
이름 읽어주세요. 펼쳐서.
아, 펼치면 되나요?
네.
이정희.
네, 이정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실장님도 하나 뽑아주세요.
우리 실장님 지금 유튜브 하고 계시네. 이야, 역시 우리 실장님. 저희는 손님 없어도 놀, 손, 손님 없어도 놀지 않아요.
아, 내 고객님 나와야 되는데, 제 고객님?
네, 유, 유튜브 하고 있어요, 지금.
고객님들 기 좀 주세요, 기 좀.
네.
제 고객님.
기팍팍! 우리 실장님 고객님 뽑혀라. 이정희 고객님 참고로 제 고객님이다. 감사합니다, 이정희 고객님. 예쁜 펌 사진 후기로 남겨주셨어요. 네, 과연 어느 분이실까요?
남,
이름, 성함! 성함 알려주세요.
박주용 고객님.
어, 박주영 고객님. 와, 박주영 고객님도 제 고객님입니다.
아, 안 되는데?
<laughs> 와, 감사합니다.
<laughs> 몇 명 뽑히는 거죠?
네, 한 분 남았어요, 이제. 한 분은.
아, 세 명. 아, 점장님 하셔야죠.
아, 제가 할까요? 제가 한 분 뽑을까요, 그러면은?
네, 점장님. 네, 점장님.
그럼 제가 두 분, 두 분이 지금 제 손님 나왔으니까, 한 분은, 네, 실장님 손님 나오시길, 아니면 팀장님 손님이나.
제 손님 나와야 돼요.
과연!
제발.
네, 열어주세요. 전 손이 없어요. 네. 과연!
이재준 고객님.
이재준 고객님?
어? 내 고객님이세요? <laughs> 고객님!
와!
보이세요?
실장님 고객님 나오셨습니다.
이재준 고객님, 선물 갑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